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의심이라 하니라. 예님의 네, 생신을 축하를 요 m 리 크리스마스 r i s t m a 리 Yeah! y e a 리 y e a 리 Merry c 리 r i s t 리 a s We w 예수님 생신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예수님, 축하드려요. 예수님 생신 축하드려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예수님 생신 축하드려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로우신 아기 예수님 성탄을 축하합니다. 모두 모두 즐거운 성탄절 지내세요.